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재미입니다. 오늘은 지난해 구월 이후로 감감무소식인 밸런스 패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최근에 디렉터님이 밸런스 패치라는 단어를 싫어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밸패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. 과연 이러한 시대에서는 어떤 캐릭터를 선택해야 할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프닝에서 신창섭이 하신 말씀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밸런스 패치라는 단어를 싫어한다라고 하셨는데요. 정확한 워딩은 밸런스를 똑같이 맞추는 것이 재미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각자의 직업에서 필요한 조정 사항들을 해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. 대충 정리해보면 캐릭터에게 필요한 조정 사항들을 지속적으로 하겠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. 뭔가 워딩 자체가 밸패라는 단어가 싫고 밸런스를 똑같이 맞추는 것이 재미가 없다고 해서 뭔가 밸패는 이제 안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. 다행히 mastery 코어 두 개가 추가되고 데이터가 쌓이면 밸런스 패치를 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다만 밸패의 시기에 대한 문제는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발드릭스 보스 격파가 있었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신규 보스가 나오기 전 겨울방학 때는 밸런스 패치를 어느 정도 조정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작년 구월에 밸런스 패치가 나왔으니까 대충 횟수로 육 개월 동안은 변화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약간은 수능은 아니고 뭔가 모의고사 느낌으로 발드릭스가 진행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요. 물론 직업이 마흔여섯 개라서 밸런스 패치가 힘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캐릭터의 성능이 중요한 알피지 게임이라면 어느 정도 밸런스에 대한 시뮬레이션은 계속적으로 이뤄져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. 이번에 유니온 퍼즐이 자동으로 맞춰지는 것을 보셨나요? 이것을 보면 기술력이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시뮬레이션을 안 하는 것인지 못하는 것인지가 아직도 오리무중 상태입니다. 완벽한 밸런스 패치는 어렵지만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 밖에 안 하는 것은 너무 횟수가 적지 않을까 합니다. 계절이 바뀌는 네 번 정도는 밸런스 패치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. mastery 코어가 두 개가 동시에 출시되었기 때문에 이전에 있었던 디피엠 챌린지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신창섭 시대에서 확실한 것은 강한 자는 살아남고 약한 자는 죽는다입니다. 그 정도로 약자 멸시가 심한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기 때문에 모르고 약한 캐릭터를 하면 몇 년 동안 바닥을 기어야 할지 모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발드릭스 최초 격파는 아니더라도 일곱 번째 격파를 하려는 유저가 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모르고 오즈가 너무 귀엽게 생기고 스킬도 불 공격이면 주인공 스킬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플레임 위자드를 선택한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캐릭터 간의 빨간 약을 전혀 모르고 상위 보스를 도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spec up도 하고 돈도 많이 썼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. 하지만 정작 상위 보스 챌린지 파티를 구할 때 플레임 위자드라는 단어를 보고 파티에 불러줄 분들이 몇 명이나 있을지 생각해보시면 생각보다 불합리하다는 것이 느껴집니다. 개인적으로 획일적인 스킬 조정은 좋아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솔 야누스 스킬이 너무 편한 스킬이지만 사냥에서 각 캐릭터별로 특색을 많이 없앴기 때문에 뭔가 요즘은 캐릭터별로 차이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정을 할 거라면 캐릭터에 맞게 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런 것이 그래도 예전에는 어느 정도 있었지만 요즘은 그런 것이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. 솔 야누스처럼 획일적으로 주는 것보다는 스트라이커는 갑자기 태평양에서 바다를 끌어와서 진짜로 맵에 전체 공격을 시켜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냥도 항상 말씀하셨듯이 전투 경험을 조정하는 방식으로 갔다면 좀 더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. 보스도 플레임 위자드를 자꾸 언급해서 죄송하지만 직업적으로 불편한 시스템도 약자 멸시가 만연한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키다운 스킬들이 많지만 최근에 선콜은 막타 패치가 이루어져서 그래도 키다운을 할만한데요. 하지만 플레임 위자드라든지 비숍처럼 키다운 스킬들이 막타 패치가 안 된 친구들은 보스 경험이 상당히 아름답기 때문에 뉴비들도 괴로운 추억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아래에 있는 분들은 딜이 약한 만큼 생존이 좋다거나 편의성이 있다거나 이런 장점이 있어야 할 것 같지만 전혀 이런 장점이 없는 것이 레전드입니다. 오히려 루미너스 경우에는 없던 스택이 늘어났기 때문에 설마 다음 패치에서 떡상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그래서 현재 캐릭터를 선택한다면 애정으로만 키워야 할 친구들이 몇 명 있습니다. 루미너스 플레임 위자드, 와일드헌터 배틀 메이지는 강했던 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현재는 선택할 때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. 물론 mastery 코어가 이상하게 베로아플에게만 좋아서 티어가 조금 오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현재 mastery 코어가 뭔가 일정하게 배분된 느낌이라서 기적적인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 환산 챌린지에서 하위권 캐릭터들은 삼, 사월에 깜짝 밸런스 패치가 이뤄지지 않는다면 비슷한 수준으로 보여지지 않을까 합니다. 물론 나는 검은 마법사 해방 퀘스트만 하고 싶다는 분들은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 인 해방도 있고 내실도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해방까지는 어떤 친구를 해도 나쁘지 않습니다. 물론 부캐라면 하드 데미안까지나 루시드까지 좋은 캐릭터들이 몇 개가 있지만 본캐라면 해방까지는 하고 싶은 것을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쓸만한 홀리 파운틴처럼 대놓고 검밑솔에서 편한 유티를 풀어줬기 때문에 검은 마법사 해방까지는 걱정 없이 해도 됩니다. 물론 보스 공략은 한번 꼭 보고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우측 위에 보시면 자세하게 공략이 되어 있으니까 더도 말고 한 번만 봐주시면 됩니다. 생각보다 보스 패턴은 검밑솔은 무난하기 때문에 한 번만 보면 되겠습니다. 상위권 직업들은 대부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현재 강하다는 제논데몬 어벤져처럼 스펙이 좋은 친구들은 계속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. 하지만 밸런스 패치는 자주 하지 않더라도 몇 번을 거치면 확실하게 캐릭터 간의 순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친구를 구해야 합니다. 보스 딜링 구조나 아니면 스킬 이펙트라든지 취향이 가장 큰 선택 기준이 되어야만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일왕인 제논과 데벤저도 예전에는 밑바닥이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캐릭터 성능만 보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오히려 캐릭터 성능만 보고 했는데 벨페로 떨어지게 되면 추락하는 것에는 날개가 없기 때문에 갑자기 별로가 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원펀맨은 한 방에 멋들어지게 보스를 잡아서 재밌는 건데 갑자기 너프를 당해서 보스 잡는데 삼십 번을 쳐야 하면 갑자기 멋이 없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강한 대머리에서 그냥 대머리가 되면 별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캐릭터를 선택할 때는 스킬 이펙트, 딜링 구조를 가장 먼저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끔은 육 차 오리진도 못생기면 보스할 때 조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고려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중간 라인 분들이 당분간은 벨페로 스트레스가 적을 것 같아서 이 친구들도 한번 고려해보면 좋겠습니다. 물론 밸런스 패치를 한다는 기준이라서 밸런스 패치를 진짜 안 하시는 거라면 평가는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논 일왕 시대에서 어떤 변화를 줄지가 많이 기대가 되는 밸런스 패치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벨페가 작년처럼 구월에 열릴 것 같나요? 아니면 내년으로 넘어갈 것 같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표현해주세요. 오늘은 벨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또 봐요.